역시 남자는 연하인가벼. <laughs> 연하 진짜 좋아하네. 나도 나이 어, 어릴 때 방송할걸. 나도 풋풋한 연하인 상태로 방송할걸. 안녕하세요 민나상. 저는 고등학생 스트리머 김코드라고 합니다. 저 샤프 심이 다 떨어져서 그런데 천 원만 후원해 주실 수 있나요?
사람이고
얼마나 귀여워.
지금도
코드가 연하였으면 안보험 레알 금족일 듯. <laughs>
싶어
누나 누나 씨발 딴 남자 방송 보더라.
다 보니까
하, 진짜 맨날 나만 좋다더니 누나 진짜.
이상하게
이래서 여자는 믿는 거 아니라 했어.
전해진 마음이 있더라. 누가 좋아한 내 모습이 누구 미움이 될 수도 있다는 걸.
미안한데 그냥 막내 같아. <laughs>
어떡해. 너무 싫어.
그래. 그니까 얘들아 나 좀 늙은이라고 그만 놀려. <laughs>
항상 같지 않을까 서로를 향하는 마음
나 늙은이라고 그만 놀려.
욕심인 걸까.
놀리는 게 아니고 사실이잖아. 그냥 말을 하지 마.
벗고 좀 쉬 옷이나. 얼른 얼른.
아야, 귀찮아, 귀찮아, 귀찮아.
아이고 아이고 이 영감탱이 사람 죽겠네. 뭐 이거나 먹어.
<laughs> 어머 어머 어머.
아이고 발냄새.
아이, 사람이 냄새나.
어머. <laughs> 이거나 먹어.
내가 너를 생각하면서 지새운 수많은
<laughs> 그러네. <laughs> 여러분이네.
널 생각하며 긴 밤을 보내왔겠지.
<laughs>
미쳐.